민주당의 고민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볼까 하는데 결국 이제 한덕수 대행, 민주당이 이제 탄핵안 표결을 하려면 26일, 27일 표결한다고 하니까 시간이 좀 남아 있습니다. 선택의 시간이 있는데 민주당의 고민은 이렇습니다. 한덕수 대행이 만약에 이 상황에서 탄핵되게 되면 그 다음에는 권한대행이 최상목 경제부총리인데 거기서도 이제 거부권을 행사하게 되면 어떻게 하느냐. 그래서 나오는 얘기가 국무위원 5명을 한 번에 탄핵시키는 아이디어, 이 얘기도 좀 나오고 있더라고요.
노종면 의원이 원내대변인인데 그런 얘기를 했죠. 국무위원 5명이 탄핵되면 국무회의가 의결을 못하고 최후의 수단으로 고려해야 된다 뭐라고 얘기했는데 이거 과한 얘기예요. 그래서 조승수 수석대변인이 개인적 의견에 불과하다라고 얘기했는데 나라가 절단되는 상황을 국민들이 만들어줬지 않습니까? 나라가 큰일 나는 상황을 국민들이 몸으로, 그 장갑차 몸으로 막아서 그 계엄군들 몸으로 막아서 겨우겨우 살려낸 거 아니에요. 근데 이걸 절단내자는 얘기나 마찬가지로 들려서 전 노종면 그 원내대변인 이 부분은 전 실언이라고 생각하고요. 이렇게 해서는 안 되죠. 그런데 한 가지 분명한 것은 대한민국 그렇게 호락호락한 나라 아니에요. 우리 대한민국 시스템으로 굴러간 나라고 그 시스템을 예를 들어서 민주당 내에서 연말이 지나면 탄핵 동력이 떨어질 수 있다라고 우려해서 이렇게 얘기하는 건데 아니 언제 국민 믿자면서요. 국민 믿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탄핵 동력이 떨어진다. 저는 탄핵 동력 떨어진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엊그저께 남태령에서 10여 대의 농기구 가지고 올라온 트랙터 가지고 올라온 농민들에 대해서 20대 여성들이 그렇게 많이 가서 결국은 남태령 대승을 이룬 겁니다. 그게 우리 대한민국 민주주의 DNA가 철철철철 넘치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국민 믿는다면 이런 얘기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노종면 더불어민주당 원내대변인의 이야기는 잘못한 발언이다라고 생각합니다.